시민축구단과 울산시민축구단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안동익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은 백종화 해설위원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후반기가 막 시작이 됐지만 두 팀 모두 분위기는 배 감독이 이끌고 있는 홈팀 양주시민축구단입니다. 박청효 골키퍼, 신찬우, 최윤성, 이동건, 현승윤, 윤선호, 주종대, 권현성, 전산의 김여호수아 이승엽 선수가 출전합니다.
네.
시민축구단의 라인업도 살펴보겠습니다. 윤균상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박태원 골키퍼, 김재현, 이기훈, 김동윤, 민훈기, 유원종, 장재원, 노상민, 이형경, 이경훈, 전상민 선수가 출전합니다.
오늘도 분명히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전반전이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에 양주시민축구단, 오른쪽에 울산시민축구단이 위치를 했습니다. 자, 양주시민 후방 쪽에서 앞쪽으로 한 번에 띄워 보냅니다. 머리를 맞춰놨고 아크 정면인데요. 잡아놨습니다. 그대로 때립니다.
네.
자, 슈팅까지 한 차례 가져갔던 이형경 선수였습니다.
그렇죠. 이번에는 이영경 선수가 볼을 받아놨고 그리고 다시 한번 돌려
쪽으로 전달하고 있는 현승윤. 왼쪽 공간 파고듭니다. 안쪽으로 아크 정면 뒤쪽에서 그대로 때립니다.
어허.
자, 지금 공격은 상당히 또 좋았네요.
그렇죠. 이번에는 굉장히 또 과감한 선택을
진상민 터치 가져가면서 가운데로 빠져나옵니다. 이기훈이 잡았습니다. 이기훈 한번 접어두고 그대로 오른발 슛. 수비 맞고 굴절 박스 안쪽.
어허! 네.
자, 지금 깃발이 안 올라갔어요.
그렇죠. 이경훈 선수의 터
신찬우. 자, 지금은 진상민 선수의 터치 이후에 스로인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길게 박스 안쪽 투입 슛 막아냈습니다.
어허! 아하!
박태원 골키퍼의 선방이 나왔습니다.
아, 이번에는 스로인 상황에서 어, 계속해서 흘러나가면서
민훈기가 길게 스로인을 던져줍니다. 자, 박스 안쪽 뒤쪽으로 흘러갔습니다. 그대로 때립니다. 막아내고 있는 박청혁 골키퍼입니다.
어허.
자, 그리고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이십 라운드 전반전 영 대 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네. 네, 두 팀이 전반전 초반에는 어, 뭐 좀 주고받는 듯한 모습이 있었는데 그렇죠. 마지막에 조금씩 이제 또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두 팀이었기 때문에 일단 이 분위기 어떻게 후반전에 이어질지 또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그렇습니다. 양팀의 후반전이 출발했습니다. 진영을 바꿔서 화면 왼쪽에 울산시민축구단, 오른쪽에 양주시민축구단이 위치를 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박태원이 잡아냈습니다.
이번에도 이제 스로인에서 시작된 공격이었는데 어, 안쪽으로 다시 한번 어, 이번에는 실수죠.
자, 지금 아크 정면 그대로 하하!
그대로 어허!
왼쪽으로 벗어났습니다. 김양우.
네, 이번에는 너무나도 큰 실수가 주종대 선수의 머리 쪽에서 나왔는데 김양우 선수의 슈팅은 골문을 살짝 벗어나고 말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박태원 선수가 한 번에 연결을 냈고 이 주종대 선수의 한 번의 처리가 이 김양우 선수 쪽으로 연결이 됐단 말이죠.
그렇죠. 이 장면, 아, 김양우 선수 이런 장면 거의 놓치지 않는 선수인데 아, 이번 슈팅은 골문 밖으로 벗어나고 말았네요.
그렇습니다.
네.
자, 양주시민축구단으로서는 또 이런 부분을 또 공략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띄워줍니다. 뒤쪽 갑니다.
있어요!
헤더 높게 떴습니다.
네, 이번에는 교체 투입된 심은섭 선수의 어, 프리킥 상황에서의 킥이 굉장히 또 날카롭게 휘어 들어갔고요.
네.
그리고 굉장히 또 자유롭게 헤더로 슈팅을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정확하게 또
경기에서 네 경기가 오 위권 안에 있는 선수, 아, 팀들이거든요.
그렇죠. 앞으로의 일정이 어 지금은 네,
자, 박스 안쪽이에요. 흘러갑니다. 자, 끝까지 발을 갖다 댔던 울산시민축구단의 자, 잡아주고 올려줍니다. 뒷공간 가는데요. 헤더 막아냈습니다.
헤더!
박청효.
그렇죠. 이번에 민웅기 선수의 어, 킥이 굉장히 또 날카로운 궤적으로 들어갔는데 머리에 맞히는 데까지 성공을 했거든요.
네,
하지만 힘이 정확하게 실리지 못하면서 박정혁 골키퍼가 또 정면으로 오는 볼을 잘 잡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헤더.
정도의 역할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김한성 일단 건너뛰었습니다. 그리고 노상민 들어갔습니다.
슈팅! 아!
노상민의 득점이 터집니다. 스코어 일 대 영입니다.
네, 경기가 종료되기 직전 노상민 선수의 프리킥이 아, 또 골문을 가르고 말았는데 사실 박정혁 골키퍼 입장에서도 막기가 어려웠던 상황인 게 일단 김한성 선수가 한 번 페이크를 줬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민웅기 선수가 밟아주고 난 이후에 슈팅을 처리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확실하게 볼의 위치를 판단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러, 그러면서 이렇게 득점과 동시에 경기가 종료가 되고 마네요.
그렇습니다. 자, 양팀의 이십 라운드 노상민 선수의 득점으로 울산 시민축구단이 승리를 가져가면서 승점 석점을 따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양주시민축구단은 오늘 경기로 열두 경기째 무승에 빠지게 됐고 어, 이 부진을 빨리 떨쳐내지 못한다면 K 포 리그로 강등되는 것도 분명히 머지 않은 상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울산시민축구단이 이렇게 되면서 순위는 또 육 위로 올라가게 되고요.
그렇죠. 일단은 뭐 울산 입장에서는 어려.